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퇴직 후에 전형적인 치킨집 프랜차이즈를 차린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왜 치킨집 프랜차이즈를 차린 케이스를 다루느냐? 이거는 나중에 제가 통계를 말씀드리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퇴직 후 자영업 현실 관련 영상을 찍을 때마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치킨집이나 카페 같은 것들인데요. 치킨집 차리는 시나리오로 제가 한번 각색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씨는 현재 50대 초반의 남성인데요. 나름 괜찮은 대기업 계열사에 재직을 했었고요. 이 회사를 다닐 때에는 남들에게 인정도 받았습니다. 자신을 따르는 후배들도 많았고 회사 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이 A씨가 40대 초반이 됐을 때부터 조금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는데 선배들이 희망퇴직을 하기 시작합니다. 계열사 자체가 좋은 실적을 올리던 2000년대에는 퇴사 걱정이 거의 없었어요. 업계 자체가 호황이었으니까. 근데 2010년대에 되면서 굉장히 사업 환경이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좋지 않은 부분도 있었고 온라인 비즈니스나 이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확대가 되면서 40대 초반에 들어서면서부터 사업 환경이 급변하기 시작을 했어요. 다니는 회사 그리고 업계가 매출이 전반적으로 늘어나지 않고 정체 또는 감소하기 시작을 했었던 거죠. 결국 그 A씨가 다니던 회사는 2010년대 중반부터 구조조정을 단행합니다. 이 잘 나가는 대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안심을 하고 있었던 A씨였는데 선배들이 퇴사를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근데 이 상황에서도 A씨는 내가 회사에서 나는 인정을 받았으니까 나는 문제 없을 거야. 그리고 나는 해당자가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이 하는 업무에 A씨는 자신감은 있었어요. 내가 성실하게 일을 했고 또 계속해서 열심히 일을 했고 좋은 성과를 낸 것도 맞지만 A씨도 회사 자체가 어려워지는 것에는 별 도리가 없었습니다. 회사는 자기만 잘하고 내 업무만 잘한다고 해서 뭐 매출이 급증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기 때문이죠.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는 희망퇴직 대상자의 폭을 계속해서 넓게 해요. A씨는 40대 후반이 됐을 때 희망퇴직 명단에 올라가게 됩니다. 끝까지 버텨볼까도 생각을 했었지만 이 명예퇴직 절차까지 진행되기 전에 퇴직금을 그래도 많이 받고 나오는 게 차라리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A씨는 희망퇴직 신청을 하게 되고 이걸 받게 됩니다. A씨는 사실 돈을 그렇게 많이 모으지는 못했어요. 이 대기업을 다니면서 좋은 신도시에서 거주를 했는데 다행히 구매를 했던 부동산은 값이 많이 올라가서 자산이 많이 늘어나긴 했지만 현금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나오면서 받았던 퇴직금이 사실상 현금의 전부였습니다. A씨는 대기업에 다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소득이 높았어요. 한 월 1,000만 원 정도 소득을 올리고 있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아이도 2명 있고 부부의 씀씀이가 생각보다 컸습니다. 한 달에 아이 2명의 교육비 그리고 가족 생활비까지 하면은 매달 최소 700만 원가량이 지출이 됐고요. 무언가 나름 스스로는 절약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나가는 돈이 상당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 아내가 어떤 아이들의 교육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돈 지출이 줄어들지 않는 그런 상황이 반복이 됐고요. 아내는 전업주부여서 일을 하지 않는 상황이었고 버는 돈은 없었습니다. 이러다가 A씨는 희망퇴직자 명단에 들어갔고 희망퇴직을 하게 돼요. 이 한순간에 정기적으로 벌고 있던 소득이 사라져버린 거죠. 사실 월 1,000만 원의 현금 소득을 올리는 게 굉장히 큰 게 이거를 순수 자본으로서 이자나 이런 걸로 감당을 하려면 최소 현금성 자산이 뭐 10억가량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10억 이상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이런 부분은 없었고 이제 집 한 채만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남은 거는 퇴직금 액수는 꽤 오래 근속했기 때문에 상당했습니다. 상당했는데 그동안 모아놨던 일반 현금은 수천만 원 정도가 전부였어요. 이 상황에서 A씨는 여러 일자리를 알아보게 되는데요. 이 희망퇴직을 당한 A씨는 사회의 현실이 이렇게 냉혹한지 처음 알게 됩니다. 자기는 나름대로 대기업에 다니고 인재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었는데 회사를 나오면서부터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게 돼요. A씨가 생각하는 괜찮은 일자리, 본인이 속해 있던 업계의 여러 어떤 중견이나 중소기업에 수없이 이력서를 넣어보았지만 한 몇백 장을 넣었지만 다 거절을 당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면접조차 보러 오라는 이야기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직으로만 일하다가 또 몸쓰는 기술직을 배우는 것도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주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인테리어나 미장, 타일, 전기 이런 것도 학원에 다녀도 실제로 일을 바로 얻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이야기도 듣게 됩니다. 심지어는 건설 경기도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도 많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새로운 일을 하기에도 생각보다 이게 진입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도 깨닫게 되고요. A씨가 원래 몸담고 있었던 업계에는 더 이제 이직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됩니다. 결국에 A씨는 여러 고민을 하다가 자영업을 생각을 하게 돼요. 대기업에 다니다 보니까 내가 해당 업무, 내가 맡은 업무는 잘했지만 자영업을 하려고 하니까 뭘 해야 될지부터 막막했습니다. 마땅한 것이 없었고요. 그래서 결국에 프랜차이즈 치킨집을 고민을 하게 됩니다. A씨는 자신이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스스로 사무실을 보러 다니거나 상가계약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어디에 입지를 잡아야 될지도 감이 안 오고 자영업에 대한 지식도 전무했습니다. 근데 프랜차이즈는 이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를 해요. 돈만 내면은, 그리고 수수료만 제대로 내면은 여러 노하우, 입지 선정, 가게 관리 모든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음식 노하우, 식자재 제공, 레시피 또 이런 것도 다 지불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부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A씨는 이제 프랜차이즈 계약을 하게 되고요. 프랜차이즈 치킨집을 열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열었다 보니까 생각보다 돈이 남지 않는다라는 걸 깨닫게 돼요. 프랜차이즈가 돈을 벌고 있다라는 거는 사실 가맹점주들도 돈을 벌고 있다라는 말과 동의어는 아니었습니다. 여기에다가 배달앱의 수익 구조가 있었는데 배달앱에 의존하게 되면서 계속해서 수수료를 많이 내고 실제로는 이득이 남지 않은 구조가 되어버렸어요. 배달앱의 경우에는 수수료로 상당한 돈을 가지고 갔기도 하고요. 치킨 한 마리를 팔아도 몇천 원도 남지 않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여기에다가 프랜차이즈를 하면서 내야 되는 기본적인 비용이 있기 때문에 거의 남지 않는 상황들이 됐고, 개별적으로 가게 마케팅하는 것도 한계가 있었어요. 그리고 A씨 본인도 마케팅 업무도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자기를 홍보하고 어떻게 팔아야 될지도 사실은 잘 몰랐습니다. 이 사업체 브랜딩을 하기에도 쉽지가 않았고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몰랐던 거죠. 어쨌든 결국에 돈을 써서 노하우를 사서 쓰게 되는 그런 프랜차이즈 사업에서는 생각보다 차별화하기도 어렵고 자기가 더 큰 돈을 벌기도 어렵다라는 거를 시작하고 나서야 깨닫게 돼요. 이 프랜차이즈 치킨집을 차릴 때 퇴직금하고 대출까지 받아서 차렸는데 실제로 경험해보니까 적자만 나지 않으면 다행히 그런 상황이 되고요. A씨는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일자리도 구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자영업에 뛰어들었지만 세상이 냉혹하고 가게를 어떻게 마무리를 하고 정리를 해야 될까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경험하는 치킨집 차리신 케이스들이에요. 자, 공정거래위원회 사이트에 들어가면요, 수많은 프랜차이즈 치킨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약간 통계를 말씀을 드리면은 2020년 4만 개를 돌파했던 치킨집은 2021년부터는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치킨 프랜차이즈 가맹점은 2023년까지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 2024년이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이것도 아마 감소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프랜차이즈 가맹점이 2023년까지는 증가를 하는 추세였어요. 전체의 프랜차이즈 가맹점 중에 64%가요, 연매출 2억 원 미만입니다. 영업이익이 낮은 음식점업 특성상 매출이 2억 원 미만인 경우에는 사실상 자영업자분들이 버는 돈은 거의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자 상황이 아니어도 되게 감사한 상황이고요. 그러면 치킨 프랜차이즈 가맹점 개수는 어느 정도 되느냐? 2019년 25,687개에서요, 2020년 27,300개, 2021년 28,627개, 2022년 29,358개 등으로 꾸준히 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치킨 전문점, 치킨집 중에 프랜차이즈 가맹점 비중이 2019년 68.5%에서 2020년 낮아졌다가 2021년 67.2%, 2022년 70.9%로 70%를 넘게 됐습니다. 아마도 근데 올해는 이게 폐업 비중이 높아서 비율이 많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2023년까지는 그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치킨집의 경우에는 이 배달앱의 영향도 큰데요. 이 일반 프랜차이즈가 아닌 치킨집의 경우에는 배달앱에서 상위 노출되기가 어렵습니다. 아시겠지만 마케팅이나 이런 데에는, 그리고 배달앱 상위 노출에는 상당한 비용이 들어가요. 근데 프랜차이즈에서는 할인 쿠폰, 할인 행사, 공격적인 마케팅 이런 걸 진행하기 때문에 주문순이나 인기순으로 정렬하게 되면은 일반 치킨집이 상위 노출되는 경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거는 이렇게 해서 프랜차이즈 점주분들이 상위 노출은 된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돈은 못 벌고 있다는 점이에요. 혹시 프랜차이즈 쪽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사이트가 있는데, 공정거래위원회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링크 띄워드릴 건데, 링크로 들어가시면 가맹사업 정보 제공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프랜차이즈 사업 관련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프랜차이즈마다의 가맹점 수, 가맹점 평균 매출액, 가맹점 면적 한 평당 평균 매출액 이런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각 회사의 정보 공개서 등을 보시면 확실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걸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어쨌든 여기서 정보를 좀 찾아보면요. 현재 치킨 프랜차이즈 가맹점 전체 평균 매출액은요, 2023년 기준 1억 8,700만 원가량입니다. 아까 2억 원 미만 64%가량 된다고 했었죠. 평당 매출액은 1,200만 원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혹시 제가 염려스러워서 말씀드리는 거는 이 매출 금액을 보고 할만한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회사만 다니시던 분들 중에 회계 개념이 약하신 분들이 있어서 매출하고 이익 개념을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절대 안 되시고요. 자영업의 특성상 영업이익률이 낮은 편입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심각한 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매출이라는 건 말 그대로 내가 매출을 일으켜서 판 금액이에요. 근데 각종 여기에서 비용 등을 다 지출을 제하게 되면 여기서 남는 게 실제 이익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각종 인건비나 지출, 배달앱 수수료 이런 걸 생각하시면은 위 매출이 큰 금액이 아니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차별화되지 않은 질의 음식을 제공하는 게 프랜차이즈죠. 이 치킨가 같은 프랜차이즈는 사실 거의 좀 맛이 비슷해요. 물론 잘하는 집 당연히 있긴 하지만요. 그래서 주변 가게랑도 경쟁을 하지만 문제는 같은 상권 내에 같은 프랜차이즈 가게끼리도 경쟁을 해야 되는 구조예요. 이렇게 되면은 서로 그냥 죽는, 그냥 서로 죽는 제로섬 게임이 될 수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가 오늘 이 자영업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조할 게 경제적 에어백 개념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면요. 이 경제적 에어백의 경우에는 책이나 사람마다 자기가 정하는 기준이 달라요. 예를 들면 한 달 생활비를 내가 어느 정도 쓰는가를 고민하고 이 기준으로 해서 3년분 정도를 경제적 에어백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요. 한 1년 정도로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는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니까 이걸 판단해 봐야겠지만 제 생각에는 나이가 들수록 이 경제적 에어백의 기준 금액을 높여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시절에는 예를 들면 1년 정도만 경제적 에어백 개념으로 봐도 재기하거나 새로운 일을 하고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경제적 에어백 기준 금액이나 기준 연수 같은 걸 높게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모아놓은 돈은 반드시 늘어야 돼요. 저는 이걸 항상 강조하는데 모아놓은 돈이 늘어가야 됩니다. 근데 필요하다면은 아이에게 들어가는 돈을 줄여야 되는 거고, 아까 제가 각색한 사례에서도 한 월 700만 원 정도 생활비를 쓰는데 혼자 산다면 생활비를 당연히 줄여야 되고요. 가족끼리 살아도 낮은 생활 수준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적응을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이게 나이가 들수록 문제가 뭐냐면 아이들도 그렇고 가족들도 그렇고 내가 벌던 가닥이 있으면 이 자신이 살던 방식을 고수해야 되는 상황들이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데도 안 바뀌고 그냥 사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정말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간혹 느끼는 건 이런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남 눈치를 너무 많이 본다는 겁니다. 아이들 학원비, 교육비도 남 눈치 보면서 이 정도는 다녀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생활 수준도 내가 사는 곳에 따라서 뭐 이 정도는 먹고 살아야 돼, 이 정도는 다녀야 돼, 이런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데 신경 쓰다가는 파산하기 십상이고요. 노후 준비는 물 건너간다는 점을 항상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아까 말씀드린 경제적 에어백 개념까지 생각을 해주시면 회사를 다닐 때의 소득이 절대로 영원 불변하거나 높아져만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을 무조건 나이가 들수록 일단 회사 생활할 땐 무조건 늘어가야 된다는 점, 이 부분을 오늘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